자, 오늘은 저희 시청자분들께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으로 10배 이상 급등할 대박 로봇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작년 기준 100조 원대 시장 규모에서 2030년까지 무려 1200조로 평가되는 이 physical AI 시장이고, 현재 구글과 엔비디아 그리고 한국의 삼성, LG와 긴밀하게 엮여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로봇처럼 다양한 움직임으로 앞으로 사람이 해야 될 일들을 로봇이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시장이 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전기차 시장이 6,700억 달러, 약 900조 원 시장이었는데, 자, physical AI 시장은 전기차 시장보다 무려 50배 높은 6경에 육박하는 시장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이라도 로봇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10배 이상 급등할 로봇 대박 종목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내용부터 보게 되시면 바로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우리 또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업을 하고 있는 현대기업과 그리고 LG그룹에 속해 있는 두 기업을 금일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요 내용으로 같이 보게 되시면 현재 현대자동차 보스턴 다이내믹스 최대 주주로서 로봇 및 AI 기반 미래 모빌리티 중심을 가져가고 있고, 자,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로봇 구동 및 자율주행 센서 그리고 제어 부품 등 공급 유력합니다. 그래서 로보틱스 플랫폼 기술과 시너지를 이뤄낼 수가 있는데, 자, 그 부분으로 현대글로비스 현재 물류 로봇 자동화 연계 가능성 그리고 미국 및 국내 물류센터의 자회사 로봇 솔루션이 지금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지금 이 로봇 시장 자체가 어떻습니까? 무려 6경까지 capa가 커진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국내 대기업인 삼성이라든지 뭐 현대, 지금 뭐 SK라든지 현재 또 LG까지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 physical AI라든지 휴머노이드 시장에 투자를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바로 이 지분 투자 관련된 내용을 보게 되시면, 자, 오늘의 말씀드리려는 이 기업 자체 어딥니까? 바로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자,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현대차가 31%가량 지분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현대모비스가 20%, 그리고 정의선 회장이 두 번째로 많은 7.3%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보스턴 다이나믹스 같은 경우는 현대차가 무려 지분을 80%가량 가지고 있으며, 자, 소프트뱅크가 20%, 자, 손정의 회장이 20%가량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가치가 현재 30조 원에 달하는 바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보스턴 다이내믹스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 현대오토에버가 왜 차에 관련된 기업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자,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들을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에 사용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지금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로 묶이고 있는 이유가 바로 지금 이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오토에버, 자, in-car와 아웃카 영역 전반에 이런 소프트웨어 인프라를 안정적, 효율적, 혁신적으로 지원하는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provider로서 모빌리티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구축해 클라우드와 데이터 서비스 기반의 가치를 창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우리 현대오토에버라는 거고, 자, 그래서 관련 내용을 보게 되시면, 자, in-car 부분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 내비게이션, 오디오, 비디오, 자, 그리고 통신 관련해서 블루투스, 와이파이 등, 그리고 지원 시스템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그리고 각종 센서로는 이제 ECU, 이 ECU 간 데이터 처리, 자, 이 부분이 지금의 차량들에 들어가는 컴퓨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같은 경우 OTA라든지 over the air라든지, 자, 이런 부분이 있을 건데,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바로 아웃카 관련된 이 기술력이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서버 데이터 연동 같은 경우 원격 진단이라든지 차량 이 모니터링, 그리고 차량 제어 관련해서 원격 시동과 에어컨 제어 등, 그리고 또 플랫폼 같은 경우 car sharing이라든지 이 ride hailing, 그리고 교통 인프라, 빅데이터 분석 및 AI 서비스 기반의 이 아웃카 부분, 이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현대차로 지금 공장 내 이런 로봇 이 관제와 트레이닝을 담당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지금 같이 재평가가 점차 일어날 것으로 판단이 되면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지금 이 아틀라스까지 해서 로봇의 공장 투입이 늘어날수록 이 아웃 로봇, 자, 이 부분에 대한 영역 자체가 이 IT라든지 소프트웨어 매출은 점차 이제 늘어날 전망이기 때문에 앞으로 현대 오토에버 같은 경우, 자, 지속적으로 시장에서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구간에 이런 종목들을 담아 놓으셔야 앞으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 이런 흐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자, 현대그룹에 지금 속해 있는 바로 현대오토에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현대오토에버의 가장 중요한 내용 이어가기 전에, 자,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잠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주식시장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주려는 이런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이 단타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보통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좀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이 종목 선점을 제때 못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이 단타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나프로가 직접 운영 중인 100% 무료 종가 베팅방, 자, 이 방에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는 매일 장 마감 전 2시 30분에서 3시 10분 사이 종가 베팅 종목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자, 이길 오전에 5에서 15% 구간 잘 익절만 하셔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을 운영 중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 우리 30분 정도만 매매에 집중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게 어떤 종목들을 또 추천을 해드렸고, 자, 그 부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모티콘도 눌리는 실시간 소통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그래서 7월 14일에는 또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려서 어떤 상승이 나왔는지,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금일 원전 종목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그 부분 관련해서 우리 BHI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HI 확인이 되실 거고, 자, 몇 시에 추천을 드렸습니까? 2시 43분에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 BHI 원전주들 이렇게 좋은 흐름들을 가지고 가고 있다가 이때 우리가 고점을 한번 이제 높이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조정이 좀 나왔었는데, 자, 우리가 기준봉 어딥니까? 바로 요 기준봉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라인 자체를 30% 정도, 자, 요 라인대를 지금 우리가 지지선으로 봐야 되는데, 잘 지지를 받고 있다가 사실상 눌림목에서 현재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 2시 43분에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랬을 때 우리 7월 14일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7월 14일 종가 얼마입니까? 36,550원. 자, 그리고 7월 15일 고가 얼마입니까? 39,600원. 자, 8%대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전에 이 30분 정도만 투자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때 분봉으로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39,600원 10시 18분 확인이 되실 거고, 충분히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자, 우리 강원에너지, 사실상 우리 또 원전 관련주인데 이번에 또 미국의 SMR 프로젝트 핵심 설비 공급 수혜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강원에너지 확인해 보게 되면, 자, 몇 시에 추천드렸습니까? 2시 46분에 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강원에너지 굉장히 우리 최근에 어떻습니까? 이 좋은 흐름 자체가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제도 상승이 나왔지만 추가적으로 상승 기대감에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7월 14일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12,700원. 자, 그리고 7월 15일 고가 얼마입니까? 15,070원. 자, 몇 프로입니까? 18% 정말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우리 또 정부에서 북극항로, 자, 이 부분에 또 개척을 하는 이런 국정 과제로 삼으면서 굉장히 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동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방 어떻습니까?
현재 이 컨테이너 터미널 및 이 물류센터를 또 운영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사업적인 이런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제가 몇 시에 추천을 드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2시 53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 7월 14일 종가 얼마입니까? 3250원. 자, 그리고 나서 우리 7월 15일 고가 얼마입니까? 4120원. 자, 26%대 상승이 정말 나와 주었습니다. 자, 동방도 한번 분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120원 10시 48분 확인이 되실 거고, 자, 우리가 충분히 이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도 종목 같이 잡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또 축하 먼저 드리면서, 충분히 오전에 30분 정도만 투자했다면 이 매도 타이밍 잡기도 어렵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주식장 어떻습니까? 사실 재료들과 지금 수급이 붙어버리면 이 30분 만에 게임이 끝나버리는 장이기 때문에, 자, 뒤늦게 들어가서 먹기도 힘들지만 잘못하게 되면 물리게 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가 베팅 방에서는 잡아드리는 이 종목들 다 이렇게 종가 부근에 공략을 하고 장 시작 후에 이 30분만 이 매매에 집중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거기다가 현재 유동성이 굉장히 큰 장입니다. 자, 언제든지 이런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찰이 필요한데, 우리 시청자분들, 뭐 직장인분들, 사업자분들 다들 본업들이 있으신데 계속 쳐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종목들 보시면 알겠지만, 자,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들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종가 직전에 잡아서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 단타에 대한 어려움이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방에 참여하시는 방법 궁금하실 텐데, 자, 이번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물론 지금 구독이 안 되어 있으신 분이더라도, 자, 이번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두 글자 보내시면 금일 특별히 이 100명 한해서 방에 입장을 시켜드릴 건데, 자, 문자 보내시는 거 밤낮 새벽 시간 상관없습니다. 문자 보내시면 바로 입장 링크 확인되는 대로 보내드릴 거고, 자, 만약에 텔레그램을 안 하신다, 잘 모르시겠다, 자, 그러면 카톡으로도 같이 좀 보내드릴 거니까, 자, 카톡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종목만 간단하게 좀 받아보고 싶다, 자, 그러면 문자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시면 이 종목만 간단하게 문자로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이 부분 이번에 우리 또 오픈한 이 무료 종가 2기방 급등하는 종목들 이 종가 베팅으로 타점 잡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꼭 들어오셔서 자, 좋은 결과 같이 좀 가지고 가시고, 자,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자, 지금 대가를 제가 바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자, 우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으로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운영을 하는 거니까, 자, 100% 무료 보이시죠? 자, 무료입니다. 부담 없이 우리 문자 보내시고 들어오셔서 종목들 먼저 확인만 해봐도 되고, 자, 한 주만 먼저 사봐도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종목들 재료라든지 주식에 이 투자하는 시간 자체가 다른데 단 1%라도 더 수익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100% 무료입니다. 나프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서 확인하시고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여드리는 번호, 자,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입장하신 다음에 우리 또 좋은 종목들 이렇게 알아가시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단타로서 시드 불려 나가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바로 우리 현대오토에버의 가장 중요한 내용을 자, 지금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유통 및 AS 사업을 맡으며 현대그룹 지배구조의 영향력으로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부분 관련해서 현재 이 동종업계 이 PSR, 자, 지금 주가 매출 비율을 봤을 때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단 한 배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삼성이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 PSR 자체가 300배, 자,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무려 80배, 그리고 SK가 투자한 유일 로보틱스, 자, 20배로서 지금 달하고 있지만, 현대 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유통과 AS 사업을 맡을 텐데, 지금처럼 이렇게 대기업들의 연계가 되어 있는 로봇 기업들과 같은 경우는 자, 이 PSR 자체가 이렇게 높지만 현대 오토에버 같은 경우는 단 한 배밖에 안 된다는 거를 지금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구간에서 담아 놓으셔야 앞으로 성장성이 뒷받침이 되면서 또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을 때, 자, 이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바로 현대 오토에버가 지금의 그런 구간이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 오토에버의 지금 이 재무 비율을 한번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 2021년부터 자, 지금 2025년까지 유보율을 좀 보게 된다면 꾸준하게 지금 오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보율 자체가 12,000%에 달하면서 이 부채 비율 같은 경우 84%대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현금 자산 자체가 12,000%, 자, 이 정도 쌓여 있다라는 부분 자체가 앞으로 이 수주 잔고로 변경이 되면서 아주 우리 성장성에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자, 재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편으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현대 오토에버의 이 재무 비율이라고 볼 수가 있고, 자, 매출 비율 같은 경우는 지금 2022년도 자 2조 원대, 그리고 2023년도 자 3조 원대, 자 그리고 24년도 12월 3조 7천억대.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전년 동기 대비 약 14%가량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 아틀라스라는 이 로봇이라든지 이런 스팟에 대한 유통 부분 자체가 지속적으로 커졌을 때를 우리가 매출적인 부분 자체가 더욱더 극대화가 될 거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더 올라가기 전에 지금 구간 같은 이런 구간 자체를 담으시는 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바로 우리 현대 오토에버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금일에 두 번째로 좀 소개시켜 드릴 종목 자체가 현재 이 LG 이노텍이라는 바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카메라 그리고 3D sensing 모듈 등 결합한 이 vision sensing 시스템을 개발했고, 자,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 차세대 모델에 지금 적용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게 바로 LG 이노텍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LG 이노텍은 세계 최고 수준의 광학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카메라 모듈을 비롯한 LG 이노텍의 이 sensing 부품은 이 스마트폰을 넘어서서 자율주행 분야에서도 활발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CES 2024에서 vision sensing 시스템과 같이 다양한 이 sensing 부품의 장점을 결합한 자율주행용 이 sensing 솔루션인 이 센서팟, 자, 요 부분을 선보이기도 했었는데, 자, 이러한 기술력과 사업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 로봇용 sensing 분야에서 강력한 경쟁력으로 보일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는 게 바로 누굽니까? LG 이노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 첫 번째 말씀드렸던 종목 바로 무슨 종목입니까? 현대 오토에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차트 주봉으로 한번 보게 된다면 어떻습니까? 2019년도에 국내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이후에 지금 몇 년입니까? 자, 4년에서 지금 5년 가까이 물량을 모아놓고 나서 사실상 26만 3천원까지 올라갔던 게 바로 현대 오토에버인데, 현재 어떻습니까? 이 직전 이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는 이런 흐름 자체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가격대 지속적으로 담아갔을 때 앞에 있는 이 신고가 영역 자체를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흐름에 있는 게 지금의 바로 현대 오토에버이기 때문에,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점을 줄 때마다 차근차근 이 모아 가시는 거를 우리 추천드린 이유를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현대 오토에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을 드렸던 LG 이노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 이노텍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우리가 2008년도 자, 이때 국내 코스피 시장에 상장을 해서 정말 오랜 기간, 자, 거의 뭐 10년이란 기간 동안 물량을 모은 이후에, 자, 2022년, 자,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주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이 라인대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15만원대 최근에 이 거래량 자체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LG 이노텍 같은 경우 앞으로 이 40만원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자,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 말씀드린 종목 외로 지금 시장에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서 우리가 또 하루마다 수익을 좀 보시면 되고, 자, 투자 스타일이 자, 저점에서 이렇게 쭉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해서 현재 이 원전 해체 시장이 개화가 이런 되는 시점에 우리가 방사능 관련 이 로봇 자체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고, 자, 원전 해체 시장 500조 넘어가는 이런 시장에 로봇 이 대장주로서 폭등 매집주 한 종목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2023년부터 2년간 최소 400만 주 매집 흔적이 있는 종목이고, 지금 이 바닥권에서 양기관의 폭발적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 고리 1호기 자, 이 원전 해체 필수 로봇 기업으로서 이제부터 큰 상승이 시작될 건데, 자, 시가총액 약 3,700억대로 최소 못해도 500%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해서 차트만 봐도 자, 지금 바닥권 이 박스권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매집 흔적이 보이는 종목입니다. 해서 지금 저점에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가 분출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말 말 그대로 이 폭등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정보라는 게 누구나 알면 그 가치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 수익에 목마르고 우리 필요하신 분들만 가져가시라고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추가적으로 대상승 나오기 전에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번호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폭등, 자, 이렇게 두 글자 발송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자, 우리가 이번에 파등이 나올 때 랠리에 동참을 해서 정말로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을 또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 우리 수익적인 부분 많이 가져가셨으면 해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금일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